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일주론 강의 스물세 번째 시간으로 병술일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병술일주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시고 그리고 예제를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술일주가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가 육십갑자를 딱 볼 때에는 이것이 양으로 되어 있는지 음으로 되어 있는지 우선 그것부터 파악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병술일주는 천간지지가 모두 양으로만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병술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양적인 성향이 강한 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밑에 있는 술토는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표현 능력을 나타내고 오지랖도 넓고 멋쟁이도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병술이라는 것의 그 형태를 보면 위에 있는 병화는 태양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밑에 있는 술토는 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산 위에 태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병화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병화라는 게 태양이고 정확하게 비추잖아요. 따라서 숨길 게 없습니다. 모든 것이 명명, 명명백백해요. 솔직하고 거짓말을 안 하고, 거짓말을 할 수가 없죠. 지금 다 보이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다 보니까 예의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의식한다고 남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들이 많고 예의를 갖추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화라는 것이 화려함을 나타내잖아요. 빨간색 화기운이 비춘다는 것은 화려함을 나타내고 멋을 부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옷도 잘 입는다고 봐야 되고, 멋을 부릴 줄 안다는 얘기는 뭐예요? 남의 눈을 의식한다, 이렇게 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라는 것은 정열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정열이 넘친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 보시면 천간에 있는 병화는 태양이 이렇게 딱 떠 있는 건데, 밑에 있는 술토는 지지 네 글자 중에서, 진술축미 네 글자 중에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것이 바로 술토거든요. 따라서 이 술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인생의 내리막길로 나가는 그런 것이 바로 술토라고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간에는 해가 환하게 떠 있는데 이 밑에 있는 술토는 그 반대로 계절로 치면 겨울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두워지는 것이 바로 이 술토의 시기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현실과 이상 사이에 괴리가 있고, 겉으로는 사람이 되게 환하고 그리고 활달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속은 외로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운성에서 이것이 묘에 해당이 되거든요. 묘가 뭐예요? 무덤을 나타내잖아요. 무덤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사람이 종교적인 경우도 많고, 그리고 무덤 속에서 종교적이라는 얘기는 그 안에서 계속 뭐 공부를 한다든가 수행을 한다든가 이런 뜻이, 이런 뜻을 나타내기 때문에 종교적, 학문적, 인내적 이런 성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술토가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식궁을 나타내잖아요. 그리고 일하는 운을 나타냅니다. 부지런함을 나타내요. 그래서 자식은 굶기지 않으려는 그런 생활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자 입장에서 이것이 자식을 나타내니까 출산 후에 남자와 사이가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나빠지겠어요? 이 식신상관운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을 극하니까 병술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여자인 경우에 출산 후 남자와 사이가 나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술일주를 딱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멋쟁이가 많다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겉으로도 사람이 좀 명랑하고 뭐 그런 사람이 많은데 실제로 내면적으로는 고독하고 외로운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제를 보면서 이 병술일주에 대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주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일주 공부를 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뭐예요? 결국은 사주를 분석할 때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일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일주라는 것이 전체 여덟 글자 중에 딱 두 글자만 차지할 뿐이고 나머지 여섯 글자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나하고 저 사람하고 일주가 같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여섯 글자는 전부 다 다릅니다. 게다가 밑에 있는 대운까지 다 달라요. 따라서 이 일주라는 게 똑같다고 하더라도 그 같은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공통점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이 일주 두 개만 붙잡고 공부를 해봤자 우리가 사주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안 돼요. 결국은 이 일주 공부라는 것도 예제와 함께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여자분인데요. 스물한 살부터 어린이집 선생님으로 근무했다고 합니다. 사연을 보냈을 때가 마흔세 살이고 현재는 마흔다섯 살이에요. 이십 년 넘게 어린이집 선생님으로 근무를 하는 거예요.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 사귀는 걸 주위 사람이 본 적이 없다고 해요. 현재 미혼이라는 얘기죠. 따지기 좋아하고 나름 지식인처럼 얘기합니다. 모임에서 혼자만 얘기한다고 해요. 어린이집을 지-, 직접 운영할 기회가 있었지만 놓쳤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묘년 기축월 병술일 기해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분 사주에서 가장 큰 특징은 뭐예요? 노란색으로 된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됩니다. 이렇게 한 가지 오행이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사주를 딱 보시면서 이 토기운이 어떤 작용을 하는가, 이것이 사주 분석의 핵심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가 없죠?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이 없음으로 해서 또 이 사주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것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돼요. 식상과다 사주입니다. 식상운이 많으면서 관성운이 하나 딸랑 있는 거죠. 관성운이 약하면 남자운이 되게 안 좋습니다. 왜 안 좋아요? 식신상관운이 토기운을 극하잖아요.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식신상관운이 관성운을 극합니다. 관성운이 힘을 못 쓰는 거죠. 관성운은 남자를 나타냅니다. 이것은 표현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말하는 거 뭐 이런 것도 나타내거든요. 참견도 잘하고 말도 많고 그렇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분의 남자운을 봤을 때에는요, 식상운이 강하다는 거 요거 하나만 보시면 안 되고 여러 가지 특징을 다 찾아내셔야 됩니다. 흘러가는 대운이라는 거, 이 대운이라는 게 그 사람 인생에 중요한데, 이분이 지금 나이가 올해 마흔다섯 살이니까 결혼을 한다면 언제 하겠어요? 이십 대 아니면 삼십 대 하겠죠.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남자든 여자든 이십 대나 삼십 대의 운이 괜찮아야 결혼하는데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병술일주에서 술토가 배우자궁인데 이십 대는 진술충, 삼십 대는 사술원진, 그러면서 모두 깨지고 있습니다. 결혼 적령기인 이십 대와 삼십 대 모두 남자운이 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처럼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강하면은요, 이 식상운하고 재성운의 관계가 어떤지도 눈여겨보셔야 돼요. 결과물을 나타내는 재성운이 없습니다. 사주 원국엔 하나도 없어요. 지장간에 술토 안에 신금이 하나 있고요. 축토 안에 신금이 하나 있고 사주 원국에는 없습니다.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금기운이 육십 이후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식신상관운이 뭐라 그랬죠? 일하는 운이라고 했습니다. 일만 계속해요. 스물한 살서부터 어린이집 선생님으로 계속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 년 넘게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린이집이 뭐 유치원도 아니고 이십 년이나 근무하면 그 전에 그 사람이 뭐 어린이집 하나 만들어 가지고 운영할 수도 있을 텐데, 결국 계속해서 지금 교사로만 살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일만 많이 하고 결과물이 없다. 즉 실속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오남매의 외동딸로 부족함 없이 자랐다고 합니다. 남자한테 관심도 없고 사귀어본 적도 없다고 해요. 출판사에서 일하다가 오십오 세 사업을 했으나 사기를 당해서 망했다고 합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삼 년째 낙방하고 있고요. 주위에 여자친구보다 남자친구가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분은 남자한테 관심도 없고 사귀어본 적도 없다는 것이 결혼 적령기 때 그랬다는 얘기고, 지금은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만 많고 연인이 없는 뭐 그런 여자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도에 육십이었으니까 지금이 이천이십 년도잖아요. 육십이 넘었습니다. 무술년 을묘월 병술일 경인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인성운이 강하죠. 월지 포함해서 세 개가 인성운이고요. 그리고 식신상관운이 세 개입니다. 인성운하고 식신상관운이 강해요. 그리고 여기에 뭐가 없어요? 수기운이 없습니다. 수기운이 뭐예요? 관성운입니다. 관성운이 뭐예요? 남자운입니다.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남자운이 약하다고 봐야죠. 결혼 적령기 때에는 남자한테 관심도 없고 사귀어본 적도 없다. 결국은 남자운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이십일 세서부터 삼십 세까지 천간지지 뭐만 들어와요? 수기운만 들어옵니다. 다만 천간이 병임충이 되면서 관살에 의해서 극을 받으니까 이것은 아쉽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분의 나이를 감안했을 때 이 당시에는 대부분 이십 대에 결혼합니다. 삼십 대에 결혼은 사-, 결혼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여자가 삼십 넘잖아요. 그러면 아, 저 여자는 어떡하려고 그러냐. 저 여자 이제 시집은 다 갔다. 뭐 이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임자대운이 천간이 충을 받더라도 지지에도 수기운이 들어오거든요. 도화살로. 대운에서 하여튼 남자운이 좋든 나쁘든 강하게 들어왔다고 봐야 되는데 이때 결혼을 안 했다는 건 상당히 아쉽다고 봐야죠. 열한 살서부터 사십이 될 때까지 삼십 년 동안 남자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대운에서 계속 들어왔는데 결국은 만나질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이렇게 식상운이 강하다는 것도 영향을 줬다고 봐야죠. 식상운이 강하다는 것과 나, 남자운이 약하다는 것, 이것이 영향을 줬다고 봐야 되고, 이 남자운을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대운에서 남자를 나타내는 관운이 강하게 들어오더라도 사주 구성 자체가 남자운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남자를 안 만나거나 뭐 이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출판사에서 계속 일을 했다고 하셨잖아요. 인성운이 강하다는 거하고 관련이 있죠. 지금 목기운이 인성운으로 되어 있는데 책을 만지는 일, 책을 보고 이렇게 출간하고 이런 일하고 이 인성운하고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이 오십오 세에 사업을 했어요. 그러면 보세요. 오십일 세에서부터 육십 세까지 기유대운에 사업을 한 거잖아요. 이 기유대운 자체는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들어오는데요. 이 대운 자체는 괜찮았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사업을 한 시기가 어때요? 일 년운이 오십오 세 임진년에 시작을 했어요. 천간지지 다충하는 그때에 사업한다고 돈 투자했다가 사기당해가지고 망했습니다. 시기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특히 내가 무슨 일을 시작한다 그럴 때에는 일 년운이 우선입니다. 대운이라는 것은요, 대체적인 운의 흐름을 나타내는 것이고, 내가 직접 돈을 투자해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때에는 일 년운을 잘 보셔야 돼요. 이분은 이 임진년을 반드시 피해야만 했습니다. 임진년만 피하면 나머지는 비교적 괜찮았다고 봐야 되거든요. 가장 안 좋은 해에 돈 투자했다가 사기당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식신상관운이 강하잖아요. 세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재성운은 하나만 있습니다. 이렇게 삼 대 일이잖아요. 이렇게 식상운하고 재성운이 균형을 이루지 못할 때, 그러니까 식상운은 많고 재성운은 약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만 하고 실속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까지 이렇게 자라오면서 결혼정년기 때는 남자한테 관심도 별로 없고, 지금은 뭐 주위에 여자친구보다 남자친구가 많다고 하지만 어쨌든 결혼 정년기에 남자한테 관심도 없었고, 그래서 지금까지 혼자고, 그리고 출판사에서 오랫동안 일하다가 결국은 한번 사업해볼까 하다가 망하고, 공인중개사 시험 보겠다고 했는데 지금 삼 년째 낙방하고 있고, 결국은 뭐예요? 한다고 하기는 하는데 노력은 많이 하는데 결실이 없다. 이렇게 봐야죠. 실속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렇게 식상운이 강하면서 재성운이 약한 사람들은 일을 하시면서 항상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어릴 때부터 고생을 많이 한 여장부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결혼 후에는 남편보다 본인이 가정을 이끌고 있고요. 지방에서 땅을 많이 구입해서 집도 짓고 농사도 짓는다고 합니다. 집을 지을 때에도 업자에게 일부만 맡기고 본인이 시공을 한다고 해요. 건축자재를 본인이 직접 사와서 본인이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분이 보통이 아니라고 봐야죠. 남편은 주말에 가끔 내려온다고 합니다.
지금 지방에서 이렇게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그러는데 이분이 집을 한번 지어보니까 내가 직접 집을 지어서 지방에서 분양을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오년 을미월 병술일 기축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행이 치중되어 있습니다. 목화 토로만 되어 있고 금기운과 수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지지에는 축술미 삼형살이 깔려 있어요. 이 사주는 굴곡이 좀 많아 보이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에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없는데요. 금기운은 재성운으로 돈과 아버지를 나타냅니다. 아버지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없으니까 어려서부터 고생을 많이 했다, 이렇게 봐야겠죠. 수기운이 없는데요. 수기운은 관성운으로 남자운을 나타내고 직장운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남자운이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결혼 후에도 남편보다 본인이 가정을 이끄는 이유는 뭐예요? 남편이 무능력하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고, 현재에도 남편은 주말에 가끔 내려오고 본인은 지방에 와서 일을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결국은 남편도 별로 신경 안 쓴다. 남편과의 관계가 별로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보시는 것처럼 식신상관운이 대단히 강합니다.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돼요. 식상운이 이렇게 강할 때에는요, 우선 식상운과 재성운의 관계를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식상운과 관성운의 관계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관성운도 없고 재성운도 없단 말이에요. 남자운도 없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스물여섯 살서부터 서른다섯 살까지 임진대운에 천간지지 다 충하면서 진술충 및 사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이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중반까지 이때 운이 안 좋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삼십육 세 신묘대운서부터 보면, 보시면은요, 천간에 금기운이 들어오잖아요. 특히 경인대운이 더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이 금기운이 재성운에 해당이 되고, 그러니까 대운에서 재성운이 받쳐주니까 어느 정도 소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이분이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고 내년부터 기축대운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 기축대운은 안 좋습니다. 천간지지가 다 토기운만 들어오잖아요. 지금 토기운이 이렇게 많은데 또 토기운만 들어오니까 좋은 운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경인대운 같은 경우도요, 인목이 들어가면서 인오술 삼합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화기운이 매우 강해진단 말이에요. 기축, 경인대운 같은 경우도 재성운이 들어와서 돈은 쬐끔 벌었을지 모르지만 결국 그렇게 좋은 운이라고 보기도 어렵죠. 남편하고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 지, 지방에 가서 농사나 짓고 뭐 이러면서 혼자 살고 있으니까 좋은 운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여자가 지방에 혼자 가가지고 이렇게 혼자서 농사 짓고 혼자서 일하고 집 짓고 이런다는 얘기는 뭐예요? 평범해 보이질 않죠. 인생 자체가 좀 굴곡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당시에 열여섯 살이었어요. 지금이 이천이십 년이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 정도 됐겠죠. 아이가 어릴 때 부모가 이혼을 했, 했다고 합니다. 아이 성씨도 엄마 따라 바꿨다고 해요. 그리고 엄마가 아버지하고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이 아들 입장에서는 이제 아버지 얼굴을 못 보는 거죠. 그리고 성까지 바꿔버린 거예요. 저는 성을 바꾸는 거는 그렇게 그 추천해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그 아이는 아버지의 씨를 받아가지고 태어난 거잖아요. 그런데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아무리 밉다고 하더라도 굳이 성까지 바꿀 필요가 있나, 내가 지금 재혼한 것도 아니고 성까지 바꿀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남편이 얼마나 미웠으면 그랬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엄마가 이제 직장 때문에 조부모가 키워줬고요. 중학생부터 탈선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사고치고 애들하고 때리고 애들을 때리고 뭐 그래서 부모가 불려가고 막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현재는 엄마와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공부는 완전히 포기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하고 싶은 것은 없으나 요리에 소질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사년 신축월 병술일 갑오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셋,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둘, 수기운은 없습니다. 지금 이 사주 구성만 봤을 때에는요, 아버지 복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아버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지지에 축토하고 술토가 있으니까 어때요? 미토가 들어오는 오십사 세 을미대운, 이때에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때는 오십사 세서부터 육십삼 세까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스물네 살서부터 서른세 살까지 무술대운도 지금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되는데 또 토기운만 들어오니까 이때에도 잘 넘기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물론 부모가 이렇게 이혼하고 그러니까 부모가 이혼하고 막 이러면은 탈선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런데 요즘에는 뭐 이혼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데 부모가 이혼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전부 다 잘못 나간다, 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탈선한 중요한 이유는 관성운이 없기 때문입니다. 관이라는 게 뭐예요? 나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나를 잡아주는 관성운이 없고, 그리고 이 관성운을 극하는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되니까 이 관성운이 힘을 못 쓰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탈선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흘러가는 대운이 기해대운인데요. 이 기해대운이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가 없고, 일 년운을 봤을 때 무술년, 기해년, 경자년, 신축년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는데 일 년운도 그렇게 나쁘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지금 스무 살이 됐는데 군대 갔다 와갖고 그러면 좀 정신을 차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계속 사고만 치고 다닐 그런 사주가 아니고 이 청소년 시기에 부모도 이혼하고 그러니까 잠깐 잘못, 잘못된 길로 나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결국은 다시 정신을 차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 관살이 없다는 거, 이 점은 좀 아쉬운데 여기에 금기운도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식신상관하고 재성운하고 이렇게 붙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식상운이 발달된 사람들이 요리 같은데 소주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소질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요리 쪽으로 나가는 게 낫다고 보고 나중에는 뭐 돈도 많이 벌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은 이 무술대운 지나서 한 삼십 대 중반 정도 이때에 결혼을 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병술일주를 예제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